아, 얘기해 보세요. 음. 나 얘기해 보시라니까. 왜 이리 말이 없으셔? 아까 나 할 말 많아 보이시더만. 에, 됐네요, 그럼. 아니, 뭘 싣고 다니지 않아도 차도에 뛰어드시면 안 되죠. 거기가 횡단보도도 아니고. 에, 백 퍼센트 이경혁 씨 과실 맞아요. 아, 이거 뭐 해결하려는 노력을 하셨어야지. 한 푼도 못 주겠다. 그쪽도 잘못이다. 그럼 뭐, 어? 괘씸해서라도 일이 되겠어요? 아유, 자, 편들 사람 찾는 거면 변호사 찾아가시고요. 그 비싼 차 모는 사람이 일억은 깨뜨려도 돼요? 본인 돈만 피갖고 남의 돈은 물인가? 아니, 선생님, 누굴 공갈로 몰아요. 잘못한 사람이 누군데. 경찰이 갤러리에다 감정서 받아가지고 진품인 거 확인했고요. 피해자가 작품 구매한 시간도 사고 한 시간 전이에요. 어디 가서 깨트리고 온 거 아니니까. 어? 행여라도 피해자 앞에서 그런 얘기 절대 하지 말아요. 알았어요? 몸으로 때우실래요? 뭐, 감옥 가셔야죠. 몸으로도 못 때우겠다. 돈도 못 내겠다. 무슨 심보입니까 지금? 아니, 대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뭐 얼마나 많으시길래.